엎드려. 엎드려.
먹이로. 강제로 엎드려 시키는 건 싫어하는 거지. 음. 줄로 엎드려 하면은 걸 원치 않는 거지. 활동 때 엎드려 하는 거 어떻게 하셨죠?
네?
보통 때는 엎드려 어떻게 하셨죠?
그치. 안 엎드려. 옳지. 엎드려. 옳지. 엎드려. 옳지.
뭐, 머리로 하시네. 그럼 머리를 사용하셔서 줄을 살짝 내리면서 엎드려 해보세요. 앉아, 엎드려, 엎드려,
앉아. 옳지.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엄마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하시던데? 이렇게?
제가요?
신호가? 네, 이렇게 하시던데?
<laughs> 앉아.
앉아, 옳지. 천천히 엎드려.
옳지. 엎드려.
봐봐.
옳지.
<laughs>
머리가 신호였네요.
엄마가 머리를 이렇게 하시잖아요.
아, 몰랐어요.
어, 그렇죠. 이것도 엄마가 엎드려라는 말을 해서 걔가 알아듣는 것 같지만 사실은 엄마의 머리 행동을 보고 알아듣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엄마가 미세하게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음.
얘가 행동이 내가 사실 이렇게 하는 거에 반응한다는 걸 아셔야 돼요.
아, 네.
음. 내 움직이는, 다시 엎드려 이렇게 해보세요. 다시 엎드려, 앉아.
어, 옳지. 앉아.
옳지.
옳지.
엎드려.
엎드려.
그렇죠. 그렇죠?
옳지.
옳지. 자, 자, 다시 앉아 할 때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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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드세요.
옳지.
자, 됐죠?
네.
엄마 눈 봤죠? 고개를 이렇게 똑같이 하면서 감자 해보세요. 감자 해보세요.
감자.
봐봐.
<laughs> 네.
됐죠? 말이 아니라 엄마의 이 행동을 보고 엎드려 하는 겁니다.
음, 네.
음. 그거를 엄마 스스로 느끼셔야 돼요.
네.
그래서 모든 거를 후추를 다룰 때 그걸 염두에 두고 만질 때도 항상 말이 아니라, 제 말 잘 이해 가시죠?
피나? 네.
음.
말이 아닌 행동으로.
어, 그렇죠. 행동이. 행동을 보고 얘가 반응하는 겁니다.
네.
어. 그렇게 걔를 파악하셔야 후추가 엄마를 좋아합니다.
네. 옳지. 엎드려. 옳지. 엎드려. 옳지. 엎드려. 옳지.